네, 반갑습니다. 선물 옵션 어, 전업투자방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네, 위클리 옵션 전문방송이고, 오늘 양매수 기법 강의를 계속해서 3부에 걸쳐서 강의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을 설명해 보도록 하죠. 아침에 에, 콜 360하고 풋 340짜리를 각각 10개씩 진입을 했습니다. 0.76에 190만원씩 진입을 했습니다. 자이 양매수가 드디어 어, 플러스 100만원 나오기 시작하죠 2차로 들어간 콜 357짜리는 이렇게 금충 예, 그 뛰었습니다 지금 예, 2.80까지 지금 치닫고 있죠 183% 엄청나게 예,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 10분마다 클릭을 안하면 꺼지니까 이렇게 해서 지금 경과를 설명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 양매수가 어떤 식으로 변화가 되고 어떻게 손실이 났다가 수익으로 이렇게 발생되는지를 오늘 1부에서 3부에 걸쳐서 이 동영상으로 남기고자 하고 있습니다. 금요일장이 이런 식으로 흘러왔죠. 금요일장이 아침에 시가가 조금 종가받다위에서 출발했고 15분까지 올렸다가 15분부터 9시 20분경부터 내리꽂고, 그 다음에 9시 50분부터 또 상방으로 올려쳤습니다. 그래가지고 고점을 이렇게 돌파를, 10시 45분에 고점을 돌파를 하면서 지금은 11시 56분입니다. 11시 56분이면 이 상태가 되는 거죠. 이 상태. 상태가 되면서 나머지는 거의 여기서는 행보를 해버리는 상태입니다. 그죠? 자, 이렇게 흘러왔을 때, 지금 고가저가 폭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보세요. 시가, 고가저가 폭이 9포, 9포인트, 그죠? 9.4 정도. 그럼 엄청나게 9포인트가 이렇게 올라치니까 이 양매수에서 이제 수익이 나는 겁니다. 뭐 6포인트까지도 별 수익이 안 났어요. 그죠? 아까 그 화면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계속 마이너스 뭐 60만원까지 되리더랍니까 9포인트까지 되니까 이제 이게 폭발적으로 이제 증가가 됩니다. 양매수에서 이제 100만원이 수익이 나는 거죠. 이 이제 2차로 들어간 거는 뭐 엄청나게 수익이 나는 거고 192% 그죠? 자 이런 모습으로 이제 변형된 양매수 기법 인데 이 기법을 활용을 하시면 상당히 또 자금을 다 쓰면 안됩니다 몰빵매매 해버리면 이걸 할 수가 없어요 그죠 그 몰빵매매를 경고를 아까 제가 해드렸죠 경고 몰빵매매는 해서는 안된다 그죠 몰빵매매 했으면 절대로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경고를 해드렸습니다. 몰빵매매 금지. 몰빵매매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투자 방법입니다. 카페에 글을 다 올렸습니다. 선물 옵션에서는 이걸 몰빵매매 하는 순간 하늘에 맡기는 투자로 변해버립니다. 그래서 깡통 차버리죠. 주식에서는 몰빵매매를 뭐 흔하게 하니까, 그죠? 뭐 몰빵해놓고 그냥 올라가기를 바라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 선물 옵션에서 몰빵매매는 그야말로 지옥으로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게 조치할 자금이 없다는 것은 뭐그 이후에는 뻔할 뻔치 아니겠습니까? 그죠? 외국인들은 몰빵 매매하지 않습니다. 계속 사던가 이렇게 합니다. 한꺼번에 왕창 뭐 사버리지 않아요. 그죠? 예, 한 번씩 이렇게, 예, 꾸준하게, 음, 자금을 투입하는 그런 방식을 취하기 때문에, 예, 우리들도 그런 방식으로 매매를 해야 됩니다. 한번 찔러놓고 말이지, 올라가게 내려가기를 바라고, 예, 그런 매매는 하지 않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자, 엄청나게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태고요호가잘량도 7,200개씩이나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120만원 수익이 난 상태죠. 양매수는, 그죠? 네, 콜에서 270만원, 푸드에서 150만원. 손실나기 때문에 빼면은 120만원이 수익이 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양매수가, 어, 포기, 고가, 저가, 포기, 어, 9포인트 그죠? 9.9.4포인트, 9포인트가 넘어가니까 이 양매수가 수익이 발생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 양매수 기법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이또뭐한개또 사자 뿌렸네 눌러버렸나? 뭘 눌러버렸나? 뭘 눌러버렸는 모양이네. 어허. 자, 이렇게 해서 양매수 기법에 대해서 오늘 직접 모의 투자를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네. 지금 상황은 어, 지금 상황은 어, 양매수 기법이 통하는 그런 상황에 왔어요. 변동성이 커졌기 때문에 위아래 에 올라가도 크고 내려가도 크고 그렇기 때문에 이 양매수 기법이 통하는 그런 시점이 왔습니다 왔기 때문에 자금 음, 내일 목요일이죠 내일 목요일 만기일 양매수 기법을 좀 활용하셔서 한번 승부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음. 자 기회는 네, 옵니다. 네, 하여튼 소액으로 한번 도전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금요일장이 이렇게 흘러왔어요, 그죠? 지금 현재 12시인데 이 상태가 되는 거죠. 이 상태가 12시가 이 상태로 됐습니다. 네, 11시부터 이 양매수가 수익이 나기 시작했어요, 그죠? 네, 12시. 그 이후에는 거의 뭐 행보를 해버린 그런 상태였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시간 되시고, 내일, 위클리 옵션 만기일에 양매수 쪽으로 한번 잘 노려서 성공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